안녕하세요. 비송입니다. 라이언 인형이 또 많죠. 저번 영상에서 라이언 12간지 뜬 거를 소개해 드렸잖아요. 이번에는 라이언을 좀 여러가지 뜬 거를 보여드리려고요. 지금 보이는 사이즈들이 비슷하잖아요. 둘, 여기 둘, 여기 둘. 요 아이 세 개는 사이즈가 똑같아요. 동일해요. 약간 이제 변형을 줘서 뜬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요 젠틀맨 라이언, 요 라이언만 좀 다르게 떠본 아이들이고요. 즉흥적으로 이제 뜨다 보니까 좀 많이 허술해요. 그냥 사진만 보고 처음에 이렇게 작게 이렇게 떠봤어요. 젠틀맨 라이언 처음 나왔을 때 저는 항상 사진으로 보고 이제 떠버릇 한답니다. 그래서 비슷하게 이제 표현해 보려고 뜨다 보니까 좀 허술한 부분들이 있어요. 있고 머리를 너무 작게 뜬 것 같아서 이제 크게 떠보자 해서 떴는데 너무 큰 사이즈의 이제 라이언 인형이 나왔어요. 머리를 진짜 크게 떴죠. 그래도 뭐 첫 인형들이다 보니까 또 애정이 많은 아이들이에요. 그 다음 요 인형이 조금 힘들었어요. 가드너 라이언이라고 하죠. 이것도 이제 사진만 보고 뜬 건데요. 요런 선인장도 떴고요. 요 앞에 앞치마도 이제 표현을 해줬어요. 이렇게 꽃처럼 표현을 해주느라고 좀 시간이 많이 걸린 아이예요. 뒷부분도 좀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줬고요. 가드너 라이언, 라이언 중에서는 가장 뜨기도 힘들었지만 가장 마음에 드는 라이언 인형이에요. 그리고 요 인형을 제가 만든 게 이제 수능 보는 아이들 나중에 얼른 수능 끝나고 여행 가라고 여기에다 이제 깃발을 꽂아서 제가 영상을 찍은 게 있거든요. 아, 이제 여행을 가라. 실컷 공부했으니까 이제 진짜 한 만큼 실컷 놀아라 라는 컨셉으로 해서 요 배낭도 떠서 이렇게 입고 벗고 할 수 있게 배낭도 떠줬고요. 신발도 벗었다 신었다 할 수 있게 그냥 이렇게 떠본 라이언이에요. 모자까지 떠서 세트로.
여행 가는 라이언 컨셉으로 뜬 라이언이고요. 다음 이제 요 인형들 두 개는 그냥 한 쌍으로 커플 라이언으로 뜬 거예요. 모자와 바지, 다음에 여긴 리본과 바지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해줬는데 요 바지도 입고 벗고가 가능해요. 다 입고 벗고 가능하게끔 해서 만든 인형이에요. 인형놀이를 할 수 있겠죠. 요 인형으로 이렇게 해서 입고 벗고, 그 다음에 뒷부분 이렇게 꼬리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바지를 제작해 왔어요. 그래서 커플 느낌이 나는 요 라이언 인형. 다음 이제 제가 제 대문에 사진으로 있는 라이언 인형이에요. 얘네는 옷을 이때가 아마 겨울이었을 거예요. 겨울에 뜬 거라서 옷이 좀 두툼하고요. 얘네도 좀 한 쌍으로 떴어요. 마찬가지로 신발은 신고 벗을 수 있고, 여기 또 배낭 같이 떠서 배낭도 이제 커플로 여행 가는 컨셉이죠. 이 인형들도. 모자를 좀 더 크게 떠서 할까 했었는데 나름 좀 색다르게 하고 싶어서 모자도 좀 새롭게 떠봤어요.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커플로 많이 뜬 편이에요. 가방도 얘는 빨간색, 얘는 이렇게 갈색, 이렇게 해서 커플로 떴던 인형이에요. 또 이거 말고 또 있는데 못 찾겠어요. 인형이 어디 갔는지. 라이언으로 해서 산타 복장을 한 커플 산타가 있거든요. 커플 산타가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네요. 어딘가에 또 이제 낑겨져 있겠죠. 라이언은 여러 가지로 많이 뜨고 싶기는 한데 많이 힘들어요. 하나하나가 힘들어서 요즘은 라이언을 많이 안 뜨고 있는 편이긴 하네요. 가장 좋아하는 인형이랍니다. 요 인형 두 개 찾아봤어요. 얘네는 산타와 루돌프 컨셉이에요.
원래 루돌프가 하트를 들고 있는 게 있는데 그 인형이 또 어디 갔는지 진짜 많이 떴죠. 이제 산타는 모자가 벗고 쓰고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조끼도 마찬가지로 입고 벗고 할 수 있게 인형놀이가 다 가능하게끔 그냥 만들어 본 인형들이에요. 산타고, 다음 이제 목도리를 떠서 이렇게 얘도 이 루돌프 모자가 쓰고 벗고 할 수 있게, 그 다음에 신발도 신고 벗고가 가능하게 이렇게 만든 산타와 루돌프 라이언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커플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커플로 만든 게 있는데, 이제 루돌프를 벗기고 목도리를 이제 빨간색으로 해서 얘한테 해주고 모자를 씌운 다음에, 그다음 이제 얘랑 또 얘랑 하면 둘이 커플이에요. 커플 라이언. 그러니까 인형은 한 가지이고 그 다음 이렇게 여러 가지를 떠서 커플 라이언 만들고, 아까 산타와 루돌프 만들고 여행 라이언부터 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이런 라이언들을 작년 겨울에 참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. 많이 만들었고 다른 종류로도 더 만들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이제 라이언 12간지 만들면서 좀 시들해졌던 인형들인데 나름 이렇게 또 꺼내놓고 보니까 사이즈도 인형놀이 하기에 적당하고 예쁜 것 같네요. 이제 헬로키티 12간지 인형이 끝나고 나면 라이언 인형을 좀 더 새로운 거를 좀 더 만들어 보고 해봐야겠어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비송이었습니다.